자, 이제 육 다시 삼 번을 보면 다항식 에프엑스, 다항식 에프엑스를 어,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의 몫은 모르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팔이래. 그런데, 그런데 여기서 x제곱 에프엑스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했을 때 몫이 얼마고 몫이 얼마고 나머지가 얼마냐 했을 때 이 나머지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. 자, 그럼 일단 에프엑스가 이거잖아. 에프엑스가 이 식이잖아. 그러니까 요 놈은 어떤 식이냐면 결과적으로 어, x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큐엑스 플러스 삼 엑스 삼승 팔 엑스 제곱 요 놈이란 말이야. 얘가 얘. 그러면 얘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얼마가 나오고 나머지가 얼마가 나올 거냐 이런 얘기지. 그러면 뭐 직접 나눠보세요. 직-, 뭐 물론 이렇게 옆으로도 쓸 수 있지만 뭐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직접 나눠볼게. 여기 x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큐엑스 더하기 삼 엑스 삼승 플러스 팔 엑스 제곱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이제 얘를 갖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눈다. 그러면 여기는 요거만 곱하면 이게 떨어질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여기다가 아, x제곱 큐엑스 이렇게 해버리면 아, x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큐엑스가 되고, 그럼 얘는 이제 없어지는 거고 남아있는 건 삼 엑스 삼승 플러스 팔 엑스 제곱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다가 이게 삼 엑스 삼승이니까 여기다가 x만 하면 되겠지. 그러면 삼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야. 아, 플러스 x구나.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산을 하면 아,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를 없애려면 얼마가 돼야 돼? 삼이 돼야겠지, 삼. 그럼 얘가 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가 나오냐?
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야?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지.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이 몫은 몫은 요놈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놈이 돼야겠죠.